알고 보면 무서운 이야기. 에? 왜? 우리 그때 약속 잡은 거 알지? 어? 언제? 아니, 그때 있잖아. 키즈 카페에서. 아, 기억나지? 어, 얼른 와. 아, 잠시 후. 아유, 여기 맞나? 어휴, 여기 의자 좀 빌려줘요. 네. 어휴. 잠시 후. 에휴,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왜 이렇게 안 오지? 전화 좀 해볼까? 아유, 핸드폰이, 어휴, 어디 있지? 아이고, 여기 있네, 여기 있다. 아이, 정신. 클링, 클링. 이 전화번호는 없는 전화번호입니다. 어? 내가 봤던 그 사람은? 너네도 지어질까?